벌써 3월이 됐습니다. 3월은 이제 신학기가 시작되고 뭔가 시작되는 달인데, 그죠? 우리 김민환 해적단에도 뭔가가 시작되고 있다는 징조가 보입니다. 자, 그러면 김민환 해적단 8주차 성과보고회를 시작해볼까요? 시작합니다. 김민환 해적단은 던전앤파이터 길드고요. 신규 길드원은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2025년 3월 5일 8주차까지 왔습니다. 10주차, 20주차, 30주차 가봅시다. 먼저 우리 성과에서 소개해드릴 것은 김민환 해적단의 베누스 강림 클리어입니다. 베누스를 강림을 도전해서 저번 주에는 이제 플러스 알파, 이제 외부 인력과 함께 도전해서 클리어했다면, 이제는 김민환 해적단 길드원으로만 구성된 파티로 이제 자력으로 던전앤파이터에서 가장 극악무도하다는 컨텐츠 베누스 강림을 클리어했습니다. 이제 또 자료 영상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자료 영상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 아니야, 바닥지 아니야, 바닥지 아니야.
정축 있다고?
점프!
아, 왜 안 돼?
4포, 3포!
오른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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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점프.
와, <laughs>
야! <laughs>
과연, 과연, 과연.
네, 이렇게 해서 4시간의 도전 끝에 베누스 강림을 길드원들과 함께 클리어했습니다. 4시간 20분 정도 걸려서 참 뜻깊은 성공이 성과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거를 클리어했다는 건 뭐냐? 앞으로 나올 컨텐츠들을 저희가 또 도전해서 클리어할 수 있다는 증명이 아니겠습니까?
굉장히 의미 있는 성과입니다. 또 다음으로는 이제 신규 길드원을 소개해야 되는데, 신규 길드원은 이제 이번 주차에는 새로운 길드원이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좀 없을무 하나 적어놨지만, 이제 또 언제든지 받아들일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대표 캐릭터로 설정하면은 이제 대표 캐릭터를 성과보고회 때 또 소개도 해드립니다. 그리고 또 우리 길드원의 이제 우리 길드의 창립 멤버인 국도레시가 최초로 명성 6만을 달성하면서 이제 선두그룹의 위엄을 보여줬습니다. 던전앤파이터 길드의 선두그룹의 위엄을 또 보여주면서 국도레시 명성 6만으로 이제 새로운 컨텐츠들에서 또 활약할 수 있는 모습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또 김민환 해적단에서 베누스 강림 이제 솔로 플레이를 클리어한 나잠의 부캐 뮤즈. 나잠의 부캐인데 졸랐어요. 자, 이 나잠의 부캐 뮤즈가 베누스 강림 솔 플레이 클리어했다는 뉴스가 또 들어와가지고 또 DLC 9.7억 샌드박스, 이건 왜 적은 거임? <laughs> 자, 하여튼 명성 56,401, 하여튼 나잠의 부캐 뮤즈가 베누스 강림 솔프를 클리어하면서 이제 나잠은 이제 저희 해적단 대표 캐릭터는 또 버퍼기 때문에 딜러 캐릭터도 이렇게 센 걸로 하나 키우면서 베누스 강림 솔프를 최초로 클리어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주간 기여도 랭킹은 1등 국도레시, 2등 뮤즈, 나잠의 부캐 뮤즈, 3등은 이제 딱풀핑의 부캐릭터인 빛나핑이 되겠습니다. 네, 주간 기여도 길드를 위해 힘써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주간 우리 길드의 또 시그니처 메뉴라고도 할 수 있는 크리스천 호날두 상점을 열어서 판매를 했는데요. 나잠은 또 데릴라까지 끼워 팔기로 팔았기 때문에 6일간 호날두 10개, 데릴라 1개를 완판했습니다. 이거 6일간 하라는 그런 지시는 없었는데, 하여튼 지난주 경품 추첨의 꼴찌로 상점을 한번 호날두 10개 판매 한번 과제를 부여받았었는데, 아예 그냥 과제를 논문까지 써가지고 과제를 제출해버리는 그런 성과를 보여줬습니다. 주간 판매와 나잠 총 판매 금액 800만 골드. 와, 이거는 아바타 패키지 하나 가격입니다. 그리고 이제 8주차에 그래서 명성을 다들 얼마나 올랐나.
그래프를 그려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명성 1등인 국도레시는 6주차, 7주차, 8주차에 굉장한 상승량을 보여줬고요. 6주차 그리고 시작할 때 명성은 높았지만 이제 딱풀핑 좀 더딘 성장으로 국도레시 뒤를 바짝 쫓고 있고요. 김요한 6주차 때 명성 1등이었지만 이제 최근 취업으로 인해서 던전 파이터가 뜸하기도 하고 또 스펙업을 좀 디딘 모습입니다. 김요한은 거의 그대로고요. 나잠은 이제 베누스 강림을 도전하기 전과 후로 큰 펌핑을 해놨기 때문에 또 7주차, 8주차의 큰 차이가 없는 것 같고요. 또 치즈직 김민아는 점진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심양이는 6주차에는 6주차, 7주차 사이가 펌핑이 굉장히 큽니다. 하지만 8주차에는 7주차와 다른 성장을 하지 못한 모습. 혹시 분분미 분미도 지금 별로 성장을 하지 못했습니다. 국내 뭐 친구 이제 그 밑으로는 이제 또 성장을 못했는데 밑뛴 놈의 성장이 굉장히 매섭습니다. 명성 33,000원에서 38,000까지 1주 만에 올랐거든요. 명성 5,000 성장. 이거는 무기가 뭐 업그레이드, 에픽으로 업그레이드 되거나 그 정도 급은 돼야지 명성이 그만큼 상승할 수 있는 건데 아주 밑뛴 놈다운 성장입니다. 자, 문경관도 6주차에 비해서 7주차, 8주차. 문경관은 8주차의 명성이 오히려 조금 낮아졌습니다. 아, 뭐죠? 이거는? 자, 뭔가 장비의 변화가 있었나요? 자, 배드 선수 3만에서 그대로입니다. 7주차, 8주차 3만에서 그대로. 이때 정체기가 한번 올 수밖에 없죠. 3만쯤에서 또 빨케 바사사 선수. 태초 무기를 먹었다는 정보가 들렀었는데 최근에 확인한 결과 유니크 무기를 끼고 있어가지고 뭐 반영을 안 했습니다. 그리고 서버 4조 7주차에 들어와서 갑자기 무슨 이 새끼는 <laughs> 에픽 하나도 안 먹고 갑자기 태초를 먹은 미친놈입니다. 갑자기 태초를 먹고 명성이 많이 상승했습니다. 한 주 만에. 이 정신이, 이게 완전히 그냥 운으로 이 사람을 따라갈 수는 없다. 서버 4조, 서버 4습니다. 그냥. 네, 그렇게 8주차 명성 체크는 이 정도로만 보도록 하고요. 네, 서버 4조 상승량 굉장합니다. 상승량이 높은 거에 동그라미. 아, 2주에서 <laughs> 이거 뭡니까?
주의 선언, 하여튼 주간 판매량과 <laughs> 베누스 강림 솔프 클리어를 달성한 나잠? 나잠? 나잠 이제 또 PPT 만드는 것도 도와줬기 때문에 이 주의 선언, 또 이 발표 자료는 이제 함께 일부 나잠이 만들었다는 점도 밝혀드리면서, 또 여기서 시작할 때 깜빡했는데 발표 자료는 또 나잠이 도와줬다는 점. 하여튼 다음에 나올 거는 일단은 무한화서기 때문에 이제 무한화서 한번 뭐 어떤 건지 또 보면 좋겠고요. 이 주의 경품은 이제 스타크래프트 remaster 팩, 이게 있으면은 최근에 나온 재밌는 맵들을 또 할 수가 있다. 네, 뭐 이렇게 경품 추첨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녹화는 여기까지 해야겠다.